자, 높이 올라 저 하늘로 뛰어날아올라봐요. 자, 이렇게 나를 따라서 높이 뛰어올라. 저 세상에는 울 일도 많고 힘든 일이 많아도 일어나 크게 외쳐봐요. 힘이 날 거야. 가끔 힘들 때도 있죠. 감당하기 힘들 만큼 우리 함께 다시 웃어봐요. 모두 이겨낼 수 있어요. 예! 다 함께 점점점 이렇게 점점 점점 모두 다 점점점 힘을 내 큰 소리로 웃어요. 넘어져도 일어나 쓰러져도 일어나 이젠 빛의 하늘 위에서 다시 일어나. 예! 예! 엄마 아빠와 함께 간 아름다운 바다 소라 껍데기도 줍고 조개도 주웠어. 보트도 타고 물놀이도 했지. 엄마 아빠 함께 재미있는 것 많이 봤어. 파도치는 바다는 신나는 놀이터 소라조개 주며 재미있게 놀았어. 여러 가지 신기한 것 많이 봤어. 파도 모래 소라조개 신나는 바다. 엄마 아빠 따라서 멋진 바다를 갔었어. 정말 재미있었어. 엄마 아빠 함께 간 바다.
자, 다음 무대의 주인공 네 팀과 응원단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완도의 깜찍이 최서린 친구와 응원단!
엄마와 아이들이 하나로 뭉쳤습니다. 메아리 중창단과 응원단!
환상의 화음 기대해주세요. 황태현, 세지 남매와 응원단!
멋진 지휘자를 꿈꾸는 송재원 친구와 응원단!
자, 다 함께 함성과 박수!
완도의 보물 최서린 친구의 노래 이슬 열매.
어젯밤 이별이 뿌려놓은 씨앗 해님이 일어나니 열매가 주렁주렁 작고 작아 건드려도 톡 톡 터지는 열매 너무나 예뻐서 해님이 가져갔나.
엄마들과 즐거운 추억 만들러 나왔어요. 메아리 중창단의 산마루에서.
황세현 세시남매 하모니 기대해주세요. 날 수 있다면.
푸른 하늘 훨훨 날 수 있다면 새처럼 날 수만 있다면 마음 가득 설렘이 가득 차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하얀 구름 높은 하늘 내 마음껏 날아본다면 장난감 같은 지구 풍경 신기하게 볼 수 있다면 푸른 하늘 훨훨 날 수 있다면 새처럼 날 수만 있다면 상상만 해도 너무 좋은 걸 진짜 이뤄질 수 있다면 날 수 있다면
완도 남학생의 명예를 걸고 노래할게요. 송대원 친구의 개미사공.
흐르는 시냇물에 나뭇잎에 개미사공 노도 없이 참 잘도 가네. 어디 어디여라 어디 어디여라 노래 부르며 어깨춤을 덩실덩실 덩실덩실 추네. 출렁출렁 거센 물결 헤쳐나가며 가는 곳이 어딘지 알지 못해도 어기여차흥 어서 가자 어기여차흥 개미사공 잘도 간다. 개미사공 신이 났네. 참 잘도 간다.
네, 찾아가는 누가 누가 잘하나 또다시 네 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서린 친구 만나보겠는데요. 아저씨한테 무슨 퀴즈를 내겠다고 아까 그랬어요.
네.
퀴즈 한번 내볼래요?
네. 완도의 명물, 완도의 보석은 무엇일까요?
완도의 명물, 완도의 보석은 당연하죠. 전복!
틀렸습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 전복이 아니면, 해상왕 완도의 장보고!
땡! 틀렸습니다. 정답은 최서린입니다.
아유, 그랬구나.
아, 그렇군요. 완도의 보석. 우리 귀여운 최서린 친구 만나봤습니다.
네, 엄마와 아이랑 함께 노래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엄마들이 정말 귀여운 율동까지 하셔서 정말 귀여우셨는데 오늘 메아리 중창단 오늘 무대에 대한 기대가 정말 컸다면서요.
네, 사실 TV에 나올 기회가 많지 않은데 마침 이렇게 누가 누가 잘하나 해서 완도까지 찾아와서 아이들과 즐거운 추억도 남기고 좋은 경험도 하게 돼서 참 좋아요.
네, 완도 엄마들 대표로 이렇게 나오신 거잖아요. 뭐 이렇게 많이 준비하셨어요? 뭔가 하나씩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전복 80%가 완도에서 나고요.
네, 여기 지금 전복이 있습니다. 상당히 이렇게 한눈에 보기에도 지금 막 전복이 움직이고 있어요.
미역, 다시마 두말할 필요 없어요.
네.
완도산 김과 멸치 건강에 정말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가 더 튼튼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완도 비파는 와토피 항암 효과에 좋아요.
네, 저게 비파군요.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비파예요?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예. 피부에 좋은 거 맞아요?
네.
와.
아이고. 아이고, 박태환 아나운서 그렇게 한 입에 드시면 어떡해요.
진짜 맛있네요. <laughs>
아유, 맛있게도 드시는데 맛있나요? 맛이 어떤가요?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네.
준비됐나?
준비됐다!
그럼
서울까지 가는 거야!
우등상 내꺼 화이팅!
네, 잘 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정말 사이좋은 오누입니다. 황세현, 황세지 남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세지 친구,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 그랬죠?
오늘이 오빠 생일이에요.
아, 오늘이 오빠 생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고 싶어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네, 우리 세현 친구 이렇게 귀여운 동생이 축하곡을 불러줬어요. 네, 그 동생한테 또 한마디 해줘야죠.
제 생일날 누가 누가 잘하나에 나오게 돼서 정말 기뻐요. 오늘을 잊지 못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세지야, 사랑해.
<laughs> 정말 사이좋은 오누이 황세현, 세지 남매 만나봤습니다.
아유, 정말 사이가 좋아 보이네요. 자, 이번에는 송재원 친구 만나봅니다. 송재원 친구, 오늘 이 TV에 나오는 걸 꼭 봤으면 하는 친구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저는 경북 문경에서 완도로 이사 온 지 2년이 됐어요.
네.
그래서 문경에 있는 친구들이 이 방송을 꼭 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운 문경 친구들이 아마 지금 TV를 보고 있을 거예요. 우리 재원 친구를. 그 친구들에게 앞을 보면서 영상 편지 한번 써볼까요?
네. 권찬아, 은수야, 잘 지내니? 나 TV 나왔어. 너 보고 싶으니까 완도 한번 놀러와.
네, 권찬이 은수가 이걸 보면 빨리 완도로 놀러 오고 싶을 것 같은데 완도에 오면 여기는 꼭 데려가고 싶다 싶은 데 있어요?
네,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갯돌과 바다가 멋진 구계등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그곳을 데리고 가고 싶고 친구들과 전복을 함께 맛있게 먹고 싶어요.
네, 친구들과 맛있게 전복을 함께 먹을 날 빨리 다가오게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찾아가는 누가 누가 잘하나 그 첫 번째 방문지인 완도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아, 열기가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멋진 무대 보여줄 15팀 중에서 벌써 8팀을 만나봤습니다.
네, 그런데 이 자리에 그냥 올라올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 15팀은요, 정말 치열한 예심을 거쳐서 올라온 분들이거든요. 열기 가득한 예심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출발!
찾아가는 누가 누가 잘하나 첫 방문지 전남 완도. 노래라면 자신 있다는 완도 꾀꼬리들이 배 타고 차 타고 찾아온 뜨거운 예심 현장으로 가보시죠.
예심 참가팀 120팀, 참가자 수만 해도 320명. 오늘을 손꼽아 기다려온 완도 친구들의 열기 느껴지시나요?
TV에 꼭 한번 나오고 싶은 어린이들은 물론 해양경찰들로 이루어진 포세이돈 팀, 엄마와 아이들이 하나 된 메아리 중창단, 동요를 사랑하는 어른들도 모처럼 동심으로 돌아가 마음껏 노래 솜씨를 뽐낸 하루였답니다.
무대가 마냥 좋은 완도 아이들, 노래는 물론이고 깜찍발랄 장기자랑까지 꽁꽁 숨겨놓은 끼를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완도 군민들의 설렘과 기대 속에 펼쳐진 찾아가는 누가 누가 잘하나 완도 예심. 최선을 다한 완도 친구들 모두 수고 많았고요. 즐거운 추억 오래오래 간직하길 바랄게요.
야, 정말 많은 팀들이 참가를 했어요.
네.
120팀의 참가자 수만 해도 320명이었다고 합니다.
와. 네, 정말 완도 전체가 떠들썩했겠는데요.
대단하죠. 그렇습니다. 그 경쟁을 뚫고 그 15팀이 올라온 거 아니에요.
네. 대단합니다.
네.
계속해서 완도의 꿈나무들인 청해진 어린이 국악관현악단이 좀 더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국악으로 만화 주제가를 연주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